뭐야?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첫 만남, 굉장히 예의가 바른 먹살씨.
아, 네, 안녕하세요. 머먹살 채널로 유튜브 활동하고 있는 머먹살이라고 합니다.
혹시 지금 따로 하고 계신 일이 있으신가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은 딱히 없고요. 그냥 뭐 살고 있어요, 이렇게. 예. 뭐 사람 사는 게 뭐 있나요? 뭐 이렇게 사는 거죠. 안 그래요?
더부살이를 한다고 들었는데 가족분들은 어디 다 나가셨나 보네요.
가족들은 뭐 어머니랑 동생 하나 있고요. 어머니랑 동생 두 분 다, 예, 지금 일 나가시고 없습니다.
이렇게 혼자 집에 있으면 마음이 편하신가 봐요.
아니, 이런 질문 이제 그만하면 안 돼요? 뭐 자꾸 이런 질문들 계속 쓸데기 없는 질문 자꾸 던지고 있어.
마지막 질문에 기분이 상했는지 굉장히 공격적인 먹살씨.
지금 저 계속 지금 찍고 있는 거 맞죠? 어? 아, 찍지 마, 찍지 마. 아, 이제 안.
갑자기 미친 듯이 게임을 하고 있는 먹살씨. 게임하고 계시네요. 자주 하시나 봐요.
아니, 뭐 가끔 심심할 때마다 그냥 해요. 뭐 집에서 뭐 딱히 할 것도 없고 그냥 뭐 이렇게 그냥 시간 보내는 거죠.
저 같으면 마음 편히 못할 것 같은데 대단하시네요.
아, 자꾸 게임하는데 말 시키고 있어. 그냥 본인 할 거나 해요. 그냥 뭐 딴 데 찍을 거 아니야. 그 찍고 있어요. 나 이거 할 동안. 아, 이 양반 진짜 이거 이상한. 이럴 거면 내가 저기 뭐야, 어? 승낙을 안 했어요. 어? 이 진짜 이씨.
최근 영상에서 자주 입고 나왔던 잠옷인 것 같다. 찢어버릴까 이거 확 그냥. 씨. 축구를 좋아하시나 봅니다.
아, 네. 축구 굉장히 좋아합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평소에도 이렇게 인천 유나이티드, 그다음에 뭐 토트넘, 손흥민의 팀이죠.
자신 있는 부분이 나오자 갑자기 말이 빨라지는 먹살씨. 진짜 미친.
네, 토트넘 항상 응원하고 또 경기가 있는 날은 빼먹지 않고 꼭 다 보려고 생각 중입니다.
손흥민 경기는 주로 새벽 경기 아닌가요?
그렇죠. 아무래도 손흥민이 영국에서 뛰고 있잖아요. 우리나라랑 시차가 있기 때문에 새벽 2시나 늦을 때는 유로파 리그나 챔피언스 리그 같은 경우는 새벽 4시, 5시 할 때도 있어요. 근데 꼭 빼놓지 않고 보고 있습니다.
직장인이면 시청하기 어려운 시간대네요.
그렇죠. 아무래도 이 시간대가 애매하다 보니까 예전에 직장이 있을 때는 알람을 맞춰두고 깨고 그랬었는데 요즘은 그럴 필요 있나요? 밤새면 되죠. 그 시간까지.
진짜 미친. 유튜브 채널 관리도 하시는군요.
네, 항상 채널 관리에 힘을 좀 쓰고 있어요. 웬만하면은 특별한 일이 없는 이상 영상을 꼭 이틀에 한 번꼴이라도 꼭 올리려고 노력 중이고, 아직까지는 제가 구독자들이 많지가 않아요. 지금 시작한 지 이제 한 2주 정도 됐는데, 3주째 돼가네요. 3주 정도 돼가고 있는데 아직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 저를 모르시는 분들이 구독을 많이 해주시면은 저는 그게 조금 더 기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지인들이 구독을 해주시는 것도 정말 기쁜 일이지만,
갑자기 은근슬쩍 스리슬쩍 본인의 유튜브 채널을 홍보하기 시작한다.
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들어오셔서 구독을 해주신다면은 제가 좀 더 힘을 내서 좀 더 많은 영상들, 색다른 영상들을 많이 개발하고 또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그분들의 또 니즈를, 혹시라도 구독을 안 하셨던 분들이 들어오셔서 제 영상을 보시면은 그냥 댓글이라도 좀 남겨주셨으면 좋겠어요. 힘내라 이런 것도 좋겠지만, 아, 이런 것 때문에 조금 구독이 좀 꺼려지네요, 이런 말도 괜찮아요. 예, 모든 비난이 아니고 현명한 비판은 받아들이고 또 그걸 또 고칠 수 있도록 또 노력을 하는 게 또 제가 발전할 수 있는 길인 것 같아요. 예, 아직은 그렇습니다. 예, 구독자가 이렇게 됐고요. 어?
갑자기 거실에서 큰 소리가 들려 황급히 나가본다.
내가 얘기했지. 어? 너 말이요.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 요즘에. 지금 방송 한 2번 탔다고 지금 그러는 거야? 내가 얘기했잖아. 지금 너는 개라고. 나는 사람이고 너는 개고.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같은 소리하고 자빠져.
아, 이거 들은 척도 안 하네. 이거 지금 안 일어나? 내가 지금 얘기하고 있잖아. 얼른 일어나. 얼른 일어나. 도저히 안 되겠어. 어? 일어나. 안 일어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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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이거? 어? 뭔 배짱이야?
빨리 일어나. 코 이렇게 할 거야, 이렇게. 어? 어? 코 이렇게 할 거야? 어? 코 이렇게, 이렇게. 제가 분명히 그랬거든요. 어? 좀 잘 좀 하자고.
평소 강아지에게 서운함이 많았던 먹살씨.
저번에 이제 물론 뭐, 응? 집에서 키우는 애완견이긴 해요. 근데 솔직히 뭐 같은 백수잖아요. 예? 나도 백수고 얘도 백수고. 그럼 서로 의지를 하고 그래야 되는데, 요즘에 저 방송 몇 번 탔다고 말을 무지하게 안 듣더라고. 예. 아니, 나사가 풀렸어. 그냥 간식만, 응? 받아 먹을 줄 알지. 그래서 간식을 요즘에 좀 많이 줬더니만 아주 간식을 안 주면은, 똥배짱이야, 똥배짱. 아우, 나 진짜 짜증나 죽겠어.
올리신 영상에서는 세상 둘도 없는 친구던데요.
그렇죠. 이제 방송이라서 약간 연출된 부분도 없지 않아 있고.
지 입으로 연출이라 말하고 정말 또라이.
근데 아시겠지만 뭐 솔직히 방송이랑 뭐 일상이랑 솔직히 같을 수는 없잖아요. 예, 방송은 또 방송을 위한 부분이 있고, 또 일상은 또 나름대로 또 그냥 원래 생활하던 방식이니까 이거 어떻게 뭐 금방 바꿉니까? 힘들죠. 아니 뭐, 아니 그쪽은 안 그래요? 당신도 마찬가지잖아 지금.
진짜 퍽하면 비난의 화살을 내 쪽으로 돌리는 모습이 그의 인성을 대변해준다.
어? 당신도 집에 가면 똑같을 거 아니야. 아니 뭐 사람 긁으러 왔어? 뭐야 이거? 어? 아니 확 그냥 씨.
이렇게 한 사람의 폭언으로 인해 상처받은 강아지와 나이다.
딱히 제가 피규어를 뭐 좋아한다거나 그러진 않아요. 아, 때 묻었네 이거. 예. 이따 닦자 우리 르마야. 아, 예, 아, 죄송합니다. 우리 르마. 예, 부르마야, 부르마. 아, 뭐 저가 뭐 그렇게 뭐 덕후 뭐 이런 건 아니고요. 그냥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냥 간단한 취미 생활. 예. 근데 이제 요즘은 그렇게까지 못 하고요. 좀 <laughs> 돈이 없어서 그렇게까지 못 하고, 예전에 잠깐 취미 생활로 모았던 거. 뭐라고? 어우, 그랬어요?
설거지도 하시네요.
아, 네. 설거지를 좀 하려고 합니다. 사실 뭐, 또 제가 먹은 건 아닌데요. 집에 혼자 있을 때는 한 끼 정도만 먹는 것 같아요.
와, 이거 정말 의외인데요.
예, 설거지라도 해야 됩니다. 예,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퍼질러 있다가 엄마 오면은 저 되게 혼나거든요. 그래서 이제 뭔가를 좀 해놔야 됩니다. 그게 설거지고요.
마무리는 깔끔하게 이렇게, 네, 주변을 깔끔하게 닦아주면서, 네, 이렇게. 아이고, 힘들어.
설거지 후 갑작스럽게 들어놓은 먹살씨.
아, 나 이제 좀 자야 되니까 좀 가요 좀. 아, 귀찮아 죽겠네. 사실 뭐 이게 안 귀찮을 줄 알았는데 되게 귀찮네. 아우, 아니 좀 가시고, 아, 나중에 뭐 2편이나 찍읍시다. 아, 오늘 뭐 1편, 오늘 1편으로 하고 다음에 또 2편 찍으면 되잖아. 그때 또 스토리 또 많이 준비해 놓을 테니까. 아, 이제 좀 가쇼. 아우, 나 잘 테니까. 아우, 귀찮게 하지 말고. 그 나갈 때 불 좀 끄고 나가고.
시킨 듯 안 시킨 듯 은근히 시키는 모습에서 그의 아재다움을 엿볼 수 있다.
아유, 아이고, 아이고.
해가 중천인데 벌써 주무시게요?
에? 아이, 뭐 백수가 뭐 할 게 있나. 그냥 뭐 먹고 자고 먹고 자고 그런 거지. 그냥 뭐 일어났다가 뭐 개백수랑 잠깐 놀다가 오락 좀 하다가 그리고 또 뭐 자는 거지 뭐. 아유, 참네. 에휴. 아유, 여튼 저기 뭐야, 그만 찍읍시다. 아유, 눈 아파, 눈 아파. 아유, 아유, 아유.
처음 기획 의도는 연출이었지만 오늘 보여준 그의 모습이 실제 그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해본다.